복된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시편 47편의 말씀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이 찬양은 왕 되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를 노래하고 있는 찬양의 고백입니다. 왕 되신 하나님을 감사, 감격하면서 그분을 찬양하는데 그 이유들을 하나씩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해야 할 이유는 많죠. 제일 먼저 우리를 구원하신, 아무런 대가나 다른 어떤 것 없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는 무조건 감사해야 할 가장 큰 이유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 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은혜는 세상에 그 누구도 얻지 못한 독보적인 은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저 천국 영원을 소유할 수 있는, 우리 영혼이 영원을 살 수 있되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게 된다는 축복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모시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것이야말로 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감사의 제목인지 모릅니다. 구약의 시인들이, 믿음의 신앙인들이 하나님 앞에 이런 감격을 가지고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분명히 깨달아 알면서 이 고백을 했는데, 이 구약의 백성들은 아직 복음을 받지 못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체득하고 감각하고 감사와 기쁨을 올릴 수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편에 전하고 있는 이 구약의 신앙인의 고백을 같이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이 시편 47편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라고 제가 제목을 말씀드렸죠. 찬양해야 할 이유가 뭡니까? 가장 큰 이유로 여기 시편에는 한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큰 왕이시기 때문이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찬양할 만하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 왕이 폭군이라면 찬양하겠습니까? 왕이기 때문에 찬양하는 게 아니라 찬양받으실 그 왕이 놀랍고도 복된 복을 전하는 자이기 때문에 찬양할 만하다는 거죠. 그러니 이런 왕을 나의 왕, 나의 주로 모신 백성은 축복이 아닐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온 땅의 큰 왕이신데, 왕이시면 우리가 왜 찬양해야 하는가? 몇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요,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고 예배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만민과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온 천하 만물이, 그리고 천사들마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을 섬기라고 주신 그런 종들이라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온 만물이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오기를 고대했고 그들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그 앞에 순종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그 앞에 복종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하나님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모든 것을 만드시고 주인 되시는 창조자 하나님, 공식적인 온 만물의 주인입니다. 지금 땅값을, 땅 주인이 누구냐, 어느 나라에 소속했느냐 가지고 싸우겠지만 그들이 싸우는 건 어찌 보면 다 월세살이들이 싸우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죠. 따지고 보면 그 모든 것의 주인, 진짜 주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의 발 아래 모든 것을 복종케 하시는 주님이시니, 모든 것의 주인이시니 우리가 찬양함이 마땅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어떤 피조물도 하나님의 권능을 넘어설 수 없기에 권능의 주님 찬양하는 것 당연한 일입니다. 그 위대한 권능을 경험한 자는 찬양할 수밖에 없죠. 누가 경험합니까? 사실 마음이 겸손한 자는 하나님의 권능을 대면하게 됩니다. 뭘 통해서요? 자연 만물을 통해서요. 자연 만물이 돌아가는 이치나 때와 때를 한치도 잊지 않고 정확하게 돌아가는 것이나, 해와 달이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나, 때가 되면 과일이 과실을 맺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나, 그 어느 하나 신묘막측하지 않은 것이 없지요. 그러면 그 신묘막측한 그 모든 것이 우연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어디겠습니까? 그러니 이 자연을 깊이 굽어 살핀 모든 자들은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신묘하신 그 손길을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권능을 만난 자는, 자연을 통해 하나님의 권능을 만난 자는 모두가 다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겁니다. 또한 세상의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만드신 순리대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분의 발 앞에 복종하게 되는 것 당연한 일이지요. 그래서 오늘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만물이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지배자가 된다라는 측면보다는 하나님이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측면이 강하게 노래되어지고 있는 이유죠. 우리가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건 내 능력, 내 권능, 내 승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승리이고 하나님의 권능을 덧입어 이 모든 걸 얻게 되었으니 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마치 백성들이, 그 중에서도 여인네와 아이들이 전쟁에 나가지 못하는 그들이 전장에서 들려오는 우리 왕의 승리 소식을 들을 때, 불안감에 떨고 있다가 그 소식을 들을 때 환호하면서 감격하면서 기뻐 뛰어 춤추게 되는 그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게 우리 것이라는 말이죠. 그러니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찬양하기에 마땅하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정하여 주셨기에 우리는 감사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만 놓고 봐도 애굽에 400년간이나 종살이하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지 않았다면 그들은 영원히 종살이하며 그 어디에서도 주인 노릇할 수 없는 그런 종의 신분으로 살아야만 했을 겁니다. 그러다가 스르르르 역사 속에서 사라져 버렸겠죠. 그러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정하여 주신 축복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스라엘로 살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오늘 이 땅을 사는 우리에게는 대한민국이라는 땅도 주셨지만요, 그보다 더 우리의 현실적인 것, 매일 매순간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사역의 현장을 주셨습니다. 그 사역의 현장은 벌어 먹고 살라라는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노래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자리가 되게 하셨다라는 말이죠. 하나님의 우리를 위해 기업을 정해주셨습니다. 이것을 찬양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이 기업을 오늘 어떻게 가꾸어 가야 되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라면 오늘 내 직장에서, 오늘 내 일터에서, 그리고 내 삶의 모든 터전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당연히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이 내게 만들어주신 그 분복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게으름과 혹은 자기 자신을 위해 욕심에 가득 차버린 함부로 행하는, 여러분, 이런 일들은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직분, 청지기라는 사명을 가진 자에게는 합당치 않은 태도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므로 주님을 찬양하는, 이 기업을 정해주신 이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찬양하는 우리라면 오직 그 하나님께 진정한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참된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문나라의 고관들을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다. 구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겠지만 지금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선교의 열매가 되게 하셨다라고 우리는 고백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열방의 모든 나라 백성들을 버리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내동댕이 치거나 지옥의 땔감으로 던져버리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온 나라의 백성, 그 비록 이방의 백성들이지만 열국에 있는 모든 이들을 다 하나님이 품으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내어 선교의 현장으로 내어 보내어 그들이 하나님 백성 되도록 만드시는, 당신의 백성 되게 하시는 은혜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을 이해할 때, 특별히 시편을 이해할 때 머릿속에 이런 그림을 그려보시면 좀 더 우리가 이해하기 훨씬 쉬워지리라 생각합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땅은요, 전부가 하나로 된 게 아니라 성읍 성읍으로 나뉘어져 있었죠. 우리나라 조선시대 같으면 고을 고을로 이렇게 나뉘어지고 산맥과 하천으로 갈라져 있었죠. 그게 성벽은 없지만 성읍처럼 우리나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 땅은 그 광막한 곳에 덩그러니 놓여 있기 때문에 성읍으로 성을 둘러싸지 않으면 보호받을 수 없어서 다 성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왕은 그 모든 곳에 다 있을 수 있나요? 불가능하지요. 그래서 왕이 거하는 성읍, 왕도가 따로 있고 나머지 성읍들은 다 그 성주들이 다스리면서 왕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그 명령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때때로 그 중에서 반란이 일어나서 어떤 성읍이 반기를 들고 왕을 배반하는 경우가 있지요. 그럴 때에는 왕이 여러 성읍들의 군사를 이끌고 가서 그 모든 것을 정리하는 때가 있고요. 또 대적들이 몰려오면 그 성읍들을 지키기 위해서 군대를 끌고 가서 그 대적들을 막아주는 역할을 적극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물론 우리 모든 곳, 우리 마음속 그리고 그 어느 곳이나 계시지만 그 구약인들의 이해로 계산할 때 하나님은 저 하늘의 성전에 계시면서 이 땅 나라 나라별로 성읍들, 그 흩어진 성읍들을 돌보시며 자기 백성들을 구하러 오시고 돌보러 오시고 지키신다. 그런데 그 성읍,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버리게 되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징벌하러 심판하러 오신다. 이런 개념이 고대인들에게는 머릿속에 뚜렷이 각인되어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그 시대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를 생각해 본다면, 이런 개념으로 돌아본다면 이해가 좀 더 수월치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하나님의 도우심, 언제든지 공격을 받을 때는 왕 되신 그분이 군사를 몰고 우리를 구하러 오시고, 언제든지 우리가 기쁨과 감사를 누릴 때는 그분의 보호 아래서 누립니다 라는 그 감격과 기쁨, 여러분 그것은 진짜 그 나라 백성의 충성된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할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내게 주신 나의 분복, 내 성읍에서 내 성읍이 반란을 꾀하지 않고 오직 왕 되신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예배하면서 그분을 찬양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분의 임재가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돌보심이 될 수 있도록 늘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 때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가 분명한데 그 찬양을 온전히 하나님께 돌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오직 주의 왕 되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 찬양하는 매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고요. 또 오늘은 필리핀 민다나오에 사역하시는 장성환 이주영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바오 중앙교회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복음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달라고 선교사님의 건강과 또 우리 딸 찬미의 학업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지요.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 심령에 기름 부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성령의 역사를 바라봅니다. 주의 베푸시는 귀하고도 아름다운 은혜를 우리 가운데 덧입혀 주셔서 늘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케 하옵소서. 오늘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귀한 일꾼 되어 주 앞에 굳건하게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왕 되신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기업을 지어주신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감격하면서 늘 찬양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의 감격과 기쁨이 늘 우리 마음속에 차고 넘쳐서 하늘의 영광, 주님 주신 은혜의 기쁨 속에서 주님 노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 아버지 하나님만을 쫓습니다. 오늘도 내 아버지 하나님만을 쫓습니다. 믿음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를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늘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가운데서 하나님 온전히 거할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영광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편에 믿음의 사람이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노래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우리의 왕 되신 우리 하나님을 늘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찬양이 우리 입에서 마르지 않게 하시고 찬양의 이유를 잃어버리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주님을 높이며 경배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이 우리 성도들 안에 끊어지지 않게 하시며 늘 도우시는 주의 영광 아래 서게 하여 주옵소서. 장성환 이주영 선교사님 기억하셔서 그 땅 가운데 감당하는 사역의 아름다운 열매가 있게 하시고 복되고 아름다운 생명의 역사가 꽃필 수 있도록 하나님 사역 가운데 기름 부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성도들의 삶이 복되고 아름답기를 주의 축복 가운데 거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